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큐라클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큐라클 오늘 엄청난 특징주, 자, 눈에 띄우면서 자, 어마어마한 고가권의 매물대를 싹 다 뚫어버리고 완벽한 신고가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왜 올랐는가? 다름 아닌 특징주 뉴스가 있었죠. 물론 저점부터 올라올 때부터 계속 있었던 뉴스긴 하지만 조금 더 강화된 뉴스, 이러한 뉴스에 대해서 알아보고 차트적인 분석 그리고 수급까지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큐라클 오늘 장중고가 얼마까지 올라갔다? 자, 상한가, 상한가 찍고 밑으로 쭉 빠져가지고 지금 종가 이십이 퍼센트 정도 마감을 했네요. 자, 뉴스가 있었는데, 자, 특징주 뉴스 한번 같이 보실까요? 자, 이 뉴스입니다. 자, 뉴스 보시면, 자, 큐라클 세계 최초 당뇨병성 황반부종 경구용 신약 이상 발표 소식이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자, 먹는 치료제, 이게 정말 대단하다는 거죠. 사실 이제 젊으신 분들, 어, 눈에 크게 질환이 없는 분들은 잘 모르시는 내용이긴 한데, 대부분 황반변성이라든가 이런 황반부종 같은 경우는 우리가 주사를 많이 놓는단 말이죠. 생각보다 많이 아플 것 같지만 여러 가지 안약을 넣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아프진 않는데, 그래도 이렇게 눈에 직접적으로 놓기 때문에 좀 불편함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것을 먹는 것으로 경구용으로 하니까 진짜 효과만 있다고 하면 지금까지 있는 모든 황반부종 치료제 중에서 말 그대로 혁신적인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약이겠죠. 좀 자세하게 보시자면, 자, 씨유 공육 같은 경우는 이미 미국 이상에서 시력 개선 효능을 일부 확인했다라고 하고 있고요. 무엇보다 질환의 진행을 멈췄다, 그리고 시력을 개선하는 효능을 보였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러한 이십 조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다? 불과 이천억밖에 안 된다. 그렇다면 더욱더 쭉쭉 올라가야겠죠. 디테일한 치료 분야는 조금 다르긴 하지만 황반변성 치료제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삼천당 제약이라든가 셀트리온처럼 빵빵한 회사들이 이미 잡고 있었어요. 다 시총 뭐 사십 조, 이 조를 넘어가는 이런 회사들이 개발을 하고 열심히 달려들고 있는데, 큐라클 비록 임상이긴 하지만 지금 현재 시가총액 이천육백억밖에 안 된다. 굉장히 저평가돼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얼마든지 이슈 붙여가지고 추가적인 뉴스와 임상 결과 소식만 있다고 하면 더욱더 쭉쭉 치고 올라갈 텐데요. 플러스해서 차트적인 모습이 너무나 좋다라는 겁니다. 차트적인 모습 잠깐 말씀드려 볼게요. 자, 어떻습니까? 최근까지 위아래 등락폭을 계속 주면서 올라오고 있었어요. 그죠? 바닥권에서 밑으로 쭉 빠지고 있다가 이슈 붙이면서 바로 일목균형표 구름대 위로 올라오고 장기 이동평균선 위쪽까지 매물대를 한번 잡아줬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일부러 쭉 뺍니다. 죽였다는 거죠. 자, 이런 게 죽이는 거예요. 이런 게. 이렇게 한 방에 쿵 떨어뜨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시간과 가격 조정을 동시에 밑으로 쭉 빼버리면 이거 견딜 개인이 있다 없다? 절대로 없다. 심지어 이동평균선 아래쪽으로 깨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개인들 물량들 싹 다 받아먹고, 자, 구름대를 다시 한번 넘어오면서 물량 잡아주고 나서 안착해주는 모습 보이시죠? 계속해서 윗꼬리 잡아주면서 물량을 전부 다 땡겨주는 모습. 그러던 와중 이 년 이동평균선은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육 개월, 일 년 이동평균선 모아지고 위쪽에 있던 윗꼬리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해준 다음부턴 별로 쉬지도 않고 쭉쭉 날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장기 이동평균선 이미 밑에서 올라오는 동안에 단기 이동평균선들은 이미 단기 정배를 이뤘고, 지금 장기 이동평균선까지도 정배열을 이루고 있는 마당에 이제 이 구름대와 장기 이동평균선이 조금 더 두터워진다면 진짜 든든한 지지 구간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그런 지지 구간 잡은 다음에 다시 한번 뉴스 붙이면서 올라갈 건데요. 자, 월봉 차트 잠깐 보실게요. 자, 월봉 차트 보시면요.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다. 바닥권에서. 그래서 앞으로 갈 길이 멉니다. 지금 이만 원도 안 해요. 이만 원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가운데 있는 이 뻥 뚫린 곳 보이시나요? 이런 곳들은요, 세력이 돈을 조금만 써도 미친 듯이 올릴 수 있다. 그죠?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연히 보이시는데, 자, 이렇게 미친 듯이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자, 월봉상 일목균형표 구름대는 이미 조금 뚫으면서 테스트를 다 했죠. 그런데 주봉상도 지금 뚫었다는 거예요. 주봉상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시세 받으면서 올라간 다음에 눌린 잡더라도 일목균형표보다는 기본적인 지지저항이 더 높은 상황입니다. 즉 탄탄하다는 거죠. 자, 이렇게 탄탄한 바닥 잡으면서 우리에게 추가적인 상승 있을 때마다 큰 수익 줄 너무나 좋은 종목이니까 지금부터는 무조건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수급도 같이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십이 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입니다. 수급 보시면요. 자, 기타 법인 쪽에서도 이 높은 곳에서 매수세가 들어왔다. 그죠? 이 말은 즉슨 무엇이다? 더 위쪽에서 팔아먹겠다라는 거고, 자, 기관, 금투 쪽에서 수급 들어오고요. 자, 외인들도 지금 추가적인 수급 들어왔습니다. 자, 개인들 좀 매도세가 나왔는데요. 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개인 창구와 외인 창구 이용해가지고, 이용해서 차트를 만드는 그런 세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지금 기타 법인 수급 들어왔다는 게 조금 특징적으로 보이고, 뉴스를 띄우면서 많은 사람들이 조금 더 확연히 눈에 띄면서 고가권에서 특징주를 만들었기 때문에 시장의 이목을 톡톡히 받았어요. 그게 바로 세력이 원하는 거겠죠. 왜? 결과적으로 개인들 위쪽에 물리게 만들고 본인들이 위해서 물량을 떠넘겨야 되는데, 그러려면 나는 정말 좋은 종목이다라고 홍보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홍보 제대로 됐다. 지금부터 우리는 그런 홍보에 낚이지 말고 오히려 그들이 자기들 물량 정리하고 밑에 쭉 주워 담을 때 같이 주워 담고 추가적인 슈팅 우리가 같이 바라보자는 거죠. 그렇지 않고 무작정 추격 매수하면 어떻습니까? 이러한 기본적으로 차트를 가지고 노는데 굉장히 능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잘못해서 추격 매수하고 손절, 추격 매수 손절, 또다시 진짜 가는가 보다 추격 매수 또 손절. 근데 미친 듯이 털고 날아가 버린단 말이죠. 이거 두세 번 맞으면요, 계좌 바로 깡통 나거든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충분히 눌림목 구간 잘 잡아보시면 좋을 텐데요. 제가 큐라클 기본적인 눌림목 구간 그리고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률 높은 매도 구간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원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